매년 여름이면 자녀의 방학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는 학부모들이 많습니다. 특히 단순한 학습이 아닌 직접 체험하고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실용형 프로그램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시립 강동청소년센터에서 준비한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과 함께하는 안전교육, 우리 가족 안전지킴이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이론 교육이 아닌 화재 진압, 재난 대처, 생활 안전 등 실질적인 체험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청소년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여름 방학 프로그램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개요, 항목 내용, 프로그램명, 우리 가족 안전지킴이. 운영기관, 서울시립 강동청소년센터. 참가 대상, 초등학생, 중학생, 성인, 학부모 등 누구나. 모집 인원 회차별 열다섯 명, 참가비 이천 원, 일 회 납부로 삼 일 전체 프로그램 참여 가능. 접수 일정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 일에서 칠월 이십이 일. 진행 일정 만일 칠 이십구, 월 만니 칠 삼십 화, 삼 칠 삼십일 수, 매일 십에서 열두 시, 장소 서울 강동구 아리수로 구십삼 길 사십칠 계열의 학보건 융합, 체험형 교육, 역량 공동체 체험, 창의적 문제 해결, 가족 유대감 강화. 교육 목표 및 특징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가족 모두가 안전한 생활 습관을 익히고 실제 위기 상황에 대한 대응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교육 목표 청소년과 가족의 실질적인 생활 안전 역량 강화, 화재 및 재난 발생 시 즉각적 대처 능력 향상, 가족 구성원 간 유대감 강화와 공동 책임감 형성. 프로그램 특징 삼 일 연속 참여로 구성되어 있어 단기성 이벤트가 아닌 지속적인 안전습관 체득 가능, 실화 모의 체험을 통한 생생한 현장 시뮬레이션 진행, 생존 배낭 소화기 사용, 재난대처법 등 실전 교육 포함, 교육 후 가정 내안 점검 체크리스트도 제공. 주요 체험 내용 화재 진압 체험, 실제 불꽃, 영상 시뮬레이터와 함께 진행되는 소화기 사용 훈련으로 자녀와 부모 모두가 안전 기술을 배웁니다. 재난 안전 체험, 지진, 화재, 침수 등 상황별로 대응 방법을 시뮬레이션하고 위급 상황 시 행동 매뉴얼을 익힙니다.